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장식 접기로 이 쉽고 유용한 산타의 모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모습의 산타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빨간색과 흰색으로 이루어진 색종이 한 장입니다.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부분을 위쪽으로 접기를 시작해주세요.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시고요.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시고요. 아래쪽 꼭지점을 가운데 만들어진 이 점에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위쪽으로 돌려서 다시 이 꼭지점을 이번에는 위에, 맨 위에 가운데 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지금 접은 부분을 내려주시고요. 이번에는 지금 접힌 이 표시된 가운데 점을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시고요. 지금 접은 아래쪽 선과 가운데 접힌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접힌 선 그대로 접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 있는 꼭지점을 다시 이 위쪽 표시된 이 부분까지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 돌려서요. 이번에는 지금 접은 이 꼭지점을 맨 위쪽 점까지 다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 주세요. 이 짧은 쪽을 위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가운데 선과 가운데 접힌 선과 이 위쪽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뒤집어서 이 팔 부분, 이 양쪽이 팔 부분이거든요. 이 맨 끝부분을 자신의 손톱 정도 크기만큼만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손톱 크기만큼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은 후에 각 꼭지점 이 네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흰 부분이 보이는 만큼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었을 때 이 부분이 흰 부분이 딱 보이는 만큼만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점, 양쪽에 있는 이 점에서 접는 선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요. 한쪽씩 접어 보겠습니다. 접을 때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점을 기준으로 이 선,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이 부분이 반대쪽으로 가도록 접을 텐데요. 이번에는 이 점과 이 점, 두 점을 잇는 선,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선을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산타의 모습이 모두 완성되고요. 여기에 저는 산타의 코를 동그랗게 잘라서 붙여줄 거고요. 그리고 매직이나 네임펜으로 눈과 입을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산타클로스가 완성됩니다. 굉장히 간단한 종이접기로 산타클로스의 모습이 완성됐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